맞아요. 물건 이렇게 또 아무데나 두는 사람도 있어요. 뭐 여기 놔두고 뭐 어때? 뭐. 야, 그 물건 너가 썼던 거 그 제자리에 딱 갖다놔.
네.
요거죠. Hey, put it on back.
어, 되게 좋은 단어가 있는데 순서를 좀 바꾸시고 아,
어어, 순서 또 바꾸고. Back, put it on. Put it on, put it on.
아, 아 그리고 put it on이라고 하면요.
어어.
그걸 입으라는 뜻이에요. 아니면 어디 위에 놓으라는 걸 수도 있죠. 예, put it on.
그렇죠. Put, put it back.
Put it back.
어허. Put it back. Put it, put it, put it back, please.
좀 더 하시면 진짜 완벽한 문장이 나오는데. Put it back please도 좋아요. Put it back please도 좋은데 어, 네, 제가 준비한 표현 알려드릴게요.
타일러가 준비한 표현은 해주세요.
Put it back where you found it.
자, 뒤에 게 좀 더 있었네요. Put it back where you found it.
네, 맞아요.
어,
제자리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는 딱히 그렇게 이제 제자리, 올바른 자리, 원래 있어야 되는 자리 이런 딱 단어가 있지는 않거든요.
어, 어. 응, 응.
그러면 이제 찾은 곳, 다시 그 꺼낸 곳에 돌려놓으라고 얘기를 하죠.
네, 원래 찾았던 곳.
영어로는. 그러면 네, put it back where you found it.
그렇죠. 어, 이럴 때는